요새 유행이라는 팝잇이라고 하나요?
동글동글동글동글 뚝뚝뚝뚝.
집 앞에 문방구가 없다고요? 리얼 실제 상황입니다. 문방구가 없대요. 하나, 둘, 셋! 팝잇입니다. 채민이가 집에 문방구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Clever.
채민아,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
네? 노래 연습.
노래 연습을 하고 있다고요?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요새 왜 왔냐면요, 요새 유행이라는 팝잇이라고 하나요? 유쌤 몰라서 지금 채민한테 물어보려고 왔거든요.
네, 알기는 알아요. 들어봤어요.
그게 어떤 거죠? 팝잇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막 색깔도 여러 가지 있고 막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 뚝뚝뚝뚝 누르면 진짜 에이에스엠알 짱이에요.
와우. 와우! 구매 한번 해봤나요?
아니요?
팝잇? 왜요?
문방구가 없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집 앞에 문방구가 없다고요? 아니, 학교 갈 때 준비물을 사갈 거 아니에요?
집에 있는 개인 준비물을 가져가거나 학교에서 나눠주는 걸 써요.
네. 그럼 채민은 여태까지 학교 갈 때 준비물 사서 간 적이 한 번도요?
없어요. 네.
빠바바바 슬픈 음악 좀 깔아주세요. 채민이 집 앞에는 여러분들 문방구가 없어서 채민이는 팝잇을 한 번도 사본 적이 없. 아, 우리 팝잇 사서 채민이랑 같이 한번 리뷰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불가능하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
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채민이 집 앞에도 문방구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됐으니까요. 이것만으로 충분한 노래 연습 이제 하지 마저 하세요. 유세 안 가고 있을게. 아, 나가라고요? 여러분들 채민이 노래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건 너만의
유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안녕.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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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저기 앉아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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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뭐 하는 거죠? 지금 뭐 하는 거죠? 아니, 앉으라고요. 눕지 말고. 여러분들, 팝잇이라고 아세요?
네.
알죠.
아나요?
네.
오, 유쌤만 몰랐네요. 팝잇을 어? 채민이랑 같이 유쌤이 하려고 그랬는데 채민이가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오! 네.
네.
근데 채민이 집 앞에 리얼 실제 상황입니다. 문방구가 없대요.
네?
여러분들 진짜 집 앞에 지금 문방구 없는 친구 있나요?
두 군데나 있었거든요?
네.
근데요, 없어졌어요.
어, 없어졌나요? 어, 이제 문방구 없군요.
군데다?
지금 여러분들 채민이도 집 앞에 문방구가 없어서 팝잇을 지금 못 샀대요.
음. 멀쩡.
하고 싶은데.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사다 주는 거 어떨까요?
좋아요.
좋아요.
근데 앞에도 없으면 어떡하지?
아, 설마요.
있을 거예요.
갑시다.
그냥 가보는 거거든요? 자, 이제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만약에 팝잇이 없다면 시윤이가 만들겠습니다. 팝잇 그냥.
제가요?
네.
전 똥손이에요.
똥? 똥?
금손이 만듭시다.
어? 뭐 사랑에 만들까요?
금손.
금손이 만듭시다.
어? 지금 나에게 만들까요?
금손이 만듭시다.
아, 여러분, 이거 채민이한테 만들어준 거 이렇게 다 서로 떠넘기는, 이거 잠깐, 다 서로 떠넘기는, 이거 잠깐만요, 이거!
근데 유쌤 금손이었어. 근데 유쌤 금손이었어. 아, 유쌤이 제일 금손이시잖아요. 엥? 아닌 것 같아.
금손이긴 하죠.
그건
자, 여러분들 빨리 가서 우리가 지금 자 빨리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아, 팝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쵸?
아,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갑니다. 자, 자, 뿅 하면 바로 밖으로 갈게요. 뿅!
네. 우와. 어, 여기 너무 추워.
골라보도록 할까요?
무지개 색상이다.
자, 색깔별로 우리가 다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종류별로 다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네.
통째로 들어, 사람. 그냥 통째로. 싹쓸인데요, 그냥?
유쌤이 사주신다 하셨어요.
아니, 네, 네, 종류별로, 종류별로. 시은아, 아니, 종류별로요.
통째로 들어, 사람. 어몽어스다.
오, 어몽어스 있어요.
저희 것도 한 개씩만요.
어... 알겠어, 한 개씩. 한 개씩만.
아니, 근데 잠시만. 채민이는 이만큼, 채민이는 문구점 없다는 이유로 이거 유쌤이 다 사주시는데 우리는 문구점 있다는 이유로 우리가 지금.
아, 동생한테 사주는데 시윤이가 아까운가 봐요.
아니, 헛쌤이 사주시는
아, 뭐 하는 거지 지금?
쌤이래요.
와, 이거 느낌 짱.
시윤이는 아무것도 사지 마세요. 채민이가 이 중에 좋아하는 게 있어야 될 텐데 지금 고민 중입니다.
백 퍼센트 있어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어몽어스 백 퍼센트예요.
어몽어스 백 퍼센트입니까?
어몽어스 백 퍼센트다.
좋습니다. 네. 잠깐만요, 한 박스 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완전 문방구 털기입니다 우리. 자, 이거 이렇게 많이 사면 할인 안 돼요.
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정말 행복해 보이네요. 유쌤 돈을 지금 탈탈 털어서 유쌤 지금 통장이 지금 빵원이거든요. 너무 행복해 보이거든요, 셋이서.
감사합니다, 유쌤.
아, 사랑이가 이럴 때만 상냥하게 얘기해주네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도착을 했거든요. 자, 지금 채민이가 지금 연습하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잇, 팝잇.
근데 자, 채민이가 어떤 반응을 보일 것 같죠?
채민이가 너무
좋아서 울어요, 백 퍼센트.
네?
울어요.
안 울면 나이가 오늘 팝잇 백 개 더 사서 줍니다. 알겠죠? 백 개 삽니다. 알겠죠?
소리죠?
네?
아니에요.
지금 거짓말하는 거예요, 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
간식 사왔다고 하고 지금.
어, 몰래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뭐 화났어요. 뭐 다 때려부시는 소리예요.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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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데. 자, 오늘 채민이가 너무 고생해가지고 연습 간식 사왔어요, 사랑이가.
간식
아, 아, 우리 언니들이 채민을 위해서 여러분들 간식을 사왔습니다.
많이 어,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왜, 왜, 왜 이렇게
우리가 간식을 좀 많이 샀어.
간식을 많이 샀어.
맞아, 진짜 많이 삼만 육천 원어치.
아, 삼만 육천. 유쌤 지금 여러분들 안 보이시죠? 울고 있는 거 안 보이시죠? 자, 한번 네, 간식 한번 볼까요?
빼볼까요?
자, 쏟아면 가자. 하나, 둘, 셋. 아!
아!
어, 영수증.
이게 뭔지 아시나요? 채민아? 이게 뭔지 아나요?
팝잇.
언니들이 채민이가 집에 문방구 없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팝잇을 팝잇을 감동.
감동.
아, 잠깐만요. 근데 근데 뭐라고요, 사랑아?
안 울었어요.
정확하게 해주세요. 뭐라고요?
울지 않았어요.
울지 않았어요.
그러면 뭐 하기로 했죠?
나이 언니가 팝잇 백 개 사기.
나 지금 나이 나 우는 거 아니죠? 갑자기 나이가 <laughs> 이렇게 사기
제가 올까요?
나이 언니가 울면은 유쌤이 백 개 사주세요.
들어갑니다. 사랑이가 이제 엄청난 공격수가 됐어요. 어? 뭐 사랑아 서로 떠넘기는 이 잠깐만.
근데 유쌤 금손이었어. 우와, 신기해요.
근데 유쌤은 계속 보면 볼수록 어, 냄비 받침대. 채민이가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일단 다 뜯고.
네?
다 뜯는다고?
다 뜯는다고?
아, 뜯고 나서 잠깐만요.
아?
아, 저 뜯어버려. 잠깐만, 이거 환불해. 자, 이제 먼저.
다 뜯어 빨리.
자, 그럼 채민이야. 자, 뜯겠습니다.
우와.
바닥에 놓고 해봐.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하, 이렇게 하는구나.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 나비 해볼래.
아, 나비.
나비 고.
나비야, 나비. 아, 뭐야. 사랑이 왜 그렇게 보죠? 같이 불러줄 수도 있잖아요.
나비. 나비야.
쌤 약간 노노카처럼 불렀는데 왜 아무도.
그건 아니에요. 유쌤 너무 선 넘으셨어.
아, 아, 미안. 아, butterfly. 아, 나비입니다. 왜죠? 아, 이제 나이가 다 커서 저렇게 웃네요.
토끼 있었잖아.
예전에 아, butterfly 이러면 나이가 빵빵빵 터졌는데 이제는. 채민이 언박싱 개봉기입니다. 포장 벗기기 오늘 전세계 일 등입니다. 채민이가 과감합니다. 아! 와! 아!
아, 진짜 맛있다.
와! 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게요. 나비 모양 있고요. 그 다음에 육각형인가요?
하마야 이거? 어, 하마. 이건 육각형이고요.
네.
그 다음 사각형 있고요.
사각형 공룡. 원 모양.
공룡! 원 모양 있고, 원 모양에 원 모양 사각형, 색깔 다른 핫도, 네.
원 모양. 사각형. 핫도. 핫도. 사각형.
사각형, 육각형, 어몽어스까지.
육각형. 어몽어스까지.
아, 가운데 거 소개 안 해줬는데요, 지금? 자, 이 친구 소개 안 해줬, 하마인가요?
하마. 근데요, 유쌤.
곰 아니에요?
무당벌레 아닌가요?
예?
곰 아니에요?
무당벌레는 아닌데요?
유쌤, 유쌤, 근데 이거 팔각형이에요.
맞아요.
어, 그래요?
팔각형, 삼각형 아니에요.
따라라라. 육각형인가요? 자, 나에는 가장 마음에 드는 거 골라보세요.
하트요.
하트. 오, 하트.
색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오, 사랑이는요?
저 이거요.
오, 사각형인데 색깔이 알록달록하거든요. 시윤이는요?
제일 깔끔해요. 이가 너무 귀여워요.
공룡. 자, 여러분들 보여주세요. 각자 고른 거.
뚜.
한번 우리 한번 해볼까요?
이거 대결해요. 대결해봐요.
자, 과연 누가 이길지. 자, 채민이 손 한번 흔들어.
갑니다.
채민이 어딨죠? 채민이 손.
여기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나의 손. 그 다음 사랑이 손. 그 다음 시윤이 손. 자, 자, 있습니다. 자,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누가 빨리 하는지 여러분들 지켜봐 주세요. 자, 레디! 액션!
어, 나.
어, 오, 오, 과감하게 눌러, 과감하게 눌러, 과감하게 눌러, 과감하게 눌러. 자, 과감하게 눌러, 과감하게 눌러.
어, 미안.
다음!
누가 이겼죠?
네. 저요.
자, 이 등은 누구죠?
나이 언니요.
저요.
아, 삼 등은요?
저요.
사 등은? 아, 그러면 이제 일 등에게 나머지 팝잇을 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자, 아, 오늘 이렇게 팝잇 해봤는데, 자, 여러분들 어때요? 수훈이 어때요?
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중독성이 완전 짱입니다. 어, 소리가 좋았어요.
아, 소리가 좋았나요?
네.
유쌤 목소리 좋죠?
아니요.
아, 네. 아이는요?
어, 심심할 때 딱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맞아요. 아무 생각 없는 표정으로 팝잇한 나이 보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습니다. 네, 좋아요. 채민이는 어땠어요, 오늘? 어떻게 언니들이 사줬잖아요.
어, 일단 언니들이 사줘서 너무 다 예쁘고 좋고 팝잇이 생겼다는 것만으로 좋아요.
네. 아, 좋나요.
네.
아, 맞아요. 자, 채민이가 집 앞에 문방구 없어서 팝잇을 못 산다 그래가지고 한번 언니들이 직접 가서 팝잇을 직접 골라서 아, 채민이에게 선물을 한번 해봤습니다.
대박이다.
아, 오늘 이렇게 우리 오랜만에 비타민 멤버들끼리 모여서 우리 팝잇도 또 눌러보고 했는데, 아, 영상이 끝나고 나서도 우리 좀만 더 팝잇 좀,
네.
네.
예, 좀 만지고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민이 오늘 좋았죠?
네!
아, 유쌤도, 예, 유쌤도 너무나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도요.
팝잇 갖고 계신 클중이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계속 같이 영상 보면서 놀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그럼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약간 무한복복이야.
응.
사랑의 신기술 갑니다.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티비를 검색해 주세요.
우연은 아닐 거야. 꿈도 아닐 거야. 정말 너 날 기다린 거 아니야. 매일매일 똑같이 지나는 이 길이 왜 이리 설레는 건데. 어쩌다 아니잖아. 혹시 아니잖아.